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LS에코에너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N자 슈팅 확실하죠? 지금 오만 원 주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 주주님들 차트 조금 넓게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은 손해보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모두가 돈을 버는 황금 전성기 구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은 어, 나 물리면 어떡하지? 손해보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보다는 어떻게 하면 누가 누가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에 대한 싸움입니다. LS에코에너지 당분간은 우리 주주님들이 믿고 달려가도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확실하게 여러분이 상반기에 깔고 가도 되는 레드카펫 호재, 제가 지금 뉴스 기사로 터지고 있는 것들 팩트체크해 드릴 거고요. 지금 꼭대기 주가에서 욕심이 좀 나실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그런데 또 욕심이 나는 만큼 불안도 하고 내가 어디서 팔아야 아, 나 진짜 잘 팔았다 소리가 절로 나오는 매도 타점을 잡아갈 수 있는 건지 아마 매매 전략 눈치 게임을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야. 오늘 영상을 통해서 확실한 답안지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번 달도 추천 종목 챙겨 가셔야죠. 사실 사월 한 달 동안 우리 주주님들 수익보다는 손해를 더 많이 본 마음고생한 달이었을 거예요. 그런 시간을 딛고 새롭게 가정의 달에는 선물 같은 수익 가져가시라고 오월 최적의 추천 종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거 하나만 알면 우리 주주님들 적어도 오월 달 주식장에서 손가락 빨 일은 없겠다 싶을 정도로 전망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한 가지 종목 깔끔하게 한번 추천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사실 그래요. 리스크 없이 많은 돈을 번다. 사실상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딱 십만 원만 넣어놓고 백억 원을 벌기를 바랄 수는 없잖아요. 자, 그렇다고 high risk high return, 내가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넣어놓고 일억 원, 이억 원 벌기를 바란다. 그렇게 큰 목돈을 과감하게 그냥 버렸다 생각하고 없는 돈 셈치고 넣어놓을 수 있는 그런 과감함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사실 많이 없어요. 결국에 지금 제 영상을 찾아오신 우리 개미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거. 모두가 그걸 바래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투자를 하고 내가 기분 좋을 만한 수익을 안전하게 보는 거, 그게 우리 주주님들이 주식에서 바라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내가 감당할 만한 시드머니를 넣어놓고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손해만 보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 나는 주식에서 한 번도 돈을 제대로 벌어본 적이 없어. 답답해 죽겠고 남들은 다 주식으로 수익 번다는데 나만 왜 이래? 하면서 마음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기회에 주식에서 돈 버는 맛을 한번 들여보시라고 추천 종목 제가 코칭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 종목 살짝 한번 스포를 해드리자면 올 상반기 오월에서 유월 요 사이에 최소 다섯 배 상승 시나리오, 오백 퍼센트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는 성장주가 되겠고요. 가장 중요한 거, 이제 막 매물대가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지금 여러분이 진입을 하면 최소한의 변수로 안전하게 노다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시나리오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단물 다 빠진 테마 아니야. 우리가 그냥 개나 소나 다 아는 뭐 에이아이 반도체, 뭐 리튬, 이차 전지 모두가 다 이미 먹고 떨어져 나간 단물 다 빠진 테마가 아니라 미공개 신규 테마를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만의 수익으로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우리 주주님들 처음 딱 받아봤을 때는 다 이렇게 바닥 구간만 기어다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시고 에게 아니 최비서님 추천 종목이라고 주셨는데 지금 이렇게 바닥 구간을 기어다니는 종목을 주시면 어떡합니까? 라고 저한테 따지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바닥 구간에 있을 때 매집을 해야 돈을 벌죠. 이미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사실 그걸 좀 모르셔. 이미 반응이 오고 나면 늦는다니까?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똑똑하게 매집을 해놔야 이때 수익 구간을 보죠. 보세요. 이런 구간에서부터 거래량 막 터져주는 거 보이시죠? 이때부터 세력의 저점 매집은 시작이 되는 거고요. 개미들이 소외주라고 외면하기 시작할 때쯤에 슈팅 치면서 통수 치는 게 세력 시나리오잖아. 여러분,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미 물량까지 붙기 시작하면서 올라갈 때 그때 알면 늦어요. 여기서 어영부영 들어가 봤자 뭐하냐고. 수익 구간도 적고 물릴 확률도 너무너무 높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예시로 드려드릴 레인보우 로보틱스 저점 대비 무려 칠백 퍼센트 올라줬고요. 알에프셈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 저점 대비 무려 얼마가 올랐어? 천오백 퍼센트, 열다섯 배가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까지 예시로 한번 드려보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 모멘텀 가면서도 변동성이 굉장히 컸죠. 그렇기 때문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해야 되는 거야. 왜? 여러분이 이런 데서 어영부영 올라간다는 소문 듣고 샀다고 칩시다. 이런 보합 구간 여러분 버틸 수 있으시겠어요? 절대 아니야. 소문 다 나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할 때 중간중간에 꾸역꾸역 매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중간중간 음봉 찍힐 때 손해보기 너무 좋고요. 소위 말해서 물리는 겁니다. 크리스탈 신소재 팔백 원대, 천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무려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 거래량이 터져줌에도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는 바닥 구간 종목 눈으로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아, 이럴 때 내가 저점 매집을 해야 상승 모멘텀 제대로 올라가기 시작할 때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구나.
그걸 우리 주주님들 좀 배워가셨으면 좋겠어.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절대 매매 강요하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 종목을 드리는 거지 이거 종목 드리면서 이거 무조건 사세요. 어, 안 사면 큰일 납니다. 이거 안 사면 혼나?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전적으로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어요. 여러분 돈이고요. 여러분 선택이니까 뭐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나서 뭐 나는 좀 안 땡긴다, 여러 가지 좀 걱정된다, 자금이 좀 부족하다 하면 안 사도 됩니다. 그런데 혹시 이제 매수를 하실 분들이시라면 시나리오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에서 사실 수익 제대로 한 번도 못 보신 주린이 분들도 계시고 요즘 같은 불경기에 주식장에서마저도 이리 치고 저리 치여서 손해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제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숨통 튀었습니다. 그래도 최비서님 종목 하나만큼은 플러스 수익 보고 있습니다. 돈 자랑을 해주신단 말이야. 그럴 때마다 제가 너무너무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자랑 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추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파일로 문자로 깔끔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요즘 같은 힘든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구원해줄 수 있는 돈줄 같은 종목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LS에코에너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리값 상승 모멘텀으로 인해서 에너지 전선 테마주 어마어마한 전성기를 누리고 있죠. 아니, LS에코에너지가 구리값에 왜 영향을 받나요? 라고 물으신다면 여러분 당연하죠. LS에코에너지 전선 테마 기업이잖아요. 전선 제조업을 하고 있는 기업들은요, 구리값이 오르면 주가도 같이 오릅니다. 왜? 전선의 원자재 구십 퍼센트 이상이 구리 가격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구리값이 오르고 구리라는 원자재가 귀해질수록 전선 테마주들도 같이 수혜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일, 이 년 전에 리튬 테마주들을 막 급등 모멘텀 가져갔던 거랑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리 가격이 한 삼월부터 제가 꾸준히 말씀드렸지만 계속 오릅니다. 떨어질 생각을 안 해요. 각종 원자재들 중에서도 구리 가격이 특히나 사상 최고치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데 에이아이 관련 전력 수요가 급증하는 데다가 긍정적인 전망까지 쏟아지면서 관련주들도 탄력적으로 주가 끌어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구리 가격이 고공행진하고 있는데 지금 이미 고점인데 설마 더 오를까요? 라는 질문이 있어요. 여러분, 구리 가격 올해 들어만 이십 퍼센트 넘게 급증을 했고요. 만 달러 돌파하는 그 순간부터는 고가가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만 천 달러 돌파했거든요. 중국 경기 회복되고 에이아이와 같은 디지털 소비가 늘어나면서 전력 소비는 증가할 거란 말이야. 슈퍼사이클, 원자재와 같은 상품 시장 가격이 오랫동안 장기간으로 상승하는 추세예요. 지난 슈퍼사이클 당시에 구리 가격이 백삼십 달러에서 만 달러까지 여덟 배 올랐었거든요. 지금 딱 그때 슈퍼사이클 전성기를 재현하고 있는 상황이고, 구리 아직까지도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구리 생산량이 이천십팔 년 이후로 꾸준히 내려앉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아, 이거 구리 관련주 투자 상품 좀 진입 기회를 좀 많이 바라보고 있는 상황인데, 아마 많은 분들께서 이런 걱정도 하실 거예요. 아니, 너무 과열됐다. 나 혹시 지금이라도 한번 진입을 하거나 아직까지 조금 더 홀딩을 해봐도 되는 걸까? 좀 조심스러우실 거예요. 투자 전략에 대해서 제가 깔끔하게 정리한 요 파일 우리 주주님들께 한번 공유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무료로 드리고 있는 정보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세요. 미국 금리 인하 기대로 인해서 완화적인 금융 여건에 대한 기대가 확대되고 있고요. 타이트한 구리 수급 전망에 투기성 수요를 자극했을 가능성이 있기는 합니다. 다만 구리 가격 단기간 내에 빠르게 급등하고 있는 거 조정 불가피해요. 이거 아무도 못 말립니다. 구리 가격 조정 구간 들어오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어, 뜯어먹을 콩고물 제대로 뜯어먹으시길 바랄게요. 요즘처럼 이렇다 할 주도 테마도 없고 불경기에 또 제이의 아이엠에프다 모두가 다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좀 힘든 시기인데, 이런 식으로 상승 모멘텀 탄탄하게 가져가주는 종목이 있다면 로또 맞았다 생각하시고 붙잡아 가시는 게 맞습니다. 제가 이 자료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고요. 더불어서 여러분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여러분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엘에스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확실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